자, MOS Expert 모의고사 일 회차 육 번 문제입니다. 자, 에프 삼에서 에이치 이십 셀, 에프 삼에서 에이치 이십 셀 요 범위만 선택을 할 수 있고 다른 모든 셀은 선택할 수 없도록 시트를 보호하시오. 엑셀의 모든 셀들은 기본적인 속성이 잠겨져 있다라고 여러 번 얘기했죠. 특정한 셀을 선택하고 셀 서식 눌러보면 오른, 오른쪽에 나와 있는 탭에 보호에 보면 다 잠금으로 되어 있어요. 모든 셀이 마찬가지예요. 기본 속성은 뭐다? 잠금이다. 그런데 전부 다 잠금으로 되어 있으면 안 되고 우리는 지금 특정 부분은 선택을 할 수 있게 한다라고 문제 제시했죠. 그래서 에이치 삼에서 에프 삼에서 에이치 이십 셀은 선택하시고 오른쪽 버튼 누르고 셀 서식에서 보호에서 잠금을 해제해 줍니다. 이 부분을 확인하면 그럼 현재 성격만 바뀐 거예요. 모든 셀은 잠겨 있지만 얘들의 성격은 잠기지 않았어. 하지만 잠겼거나 잠겨 있지 않거나 실행하진 않았어요. 그 성격을 드러내진 않았어. 속성을. 그 속성은 어디서 실행해 주느냐? 검토라고 하는 탭에서 시트 보호라고 하는 탭에 들어가서 자, 잠긴 셀은 선택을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? 못하게 하겠다. 체크를 지워주면 선택이 안 되겠죠. 잠기지 않은 셀은 선택하게 해야지. 안 잠겼으니까. 그래서 잠긴 셀만 선택을 지워주고 확인 눌러주면 마우스 클릭해보면 지금 성격을 바꿔놓은 곳만 선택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. 이거는 어디? 검토라고 하는 탭에 시트 보호라고 하는 메뉴를 사용한 겁니다.